카메라 크면 제가 들어갈게요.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제가 먼저 저희끼리 내기를 했는데 제가 졌어요. 제가 졌는데 그 사다리 타기였는데 제가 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초면이니까 제가 <laughs> 별로 말은 잘 못하겠고, 저는 지금 일단은 먼저 자기소개를 할 건데, 저는 이름은 김예은이고 혈액형은 B형이고, 저는 약간 사람이 많은데 다 친하면 활발하게 할 수 있는데 안 친하면 엄청 어색해가지고 좀 소심해서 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그리고 조금 사투리가 심해요, 제가. 네, 사투리도 심하고, 그리고 약간 기분이 좋을 때는 에너지가 넘치는 타입이에요. 네, 그리고 공부는 그냥 그럭저럭 하고, 그리고 저는 정미 언니랑 친하고, 그리고 몇몇 언니랑도 좀 친하고, 저희 언니랑, 네, 저희 언니가 같은 학원에 다녀요. 그리고 제 나이 또래 친구들도 몇 명 있고, 학원은 재밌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사실 지금 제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90일 동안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쌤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저는 네, 이 정도로 자기소개를 마치고 이제 90개 영상을 더 찍어야 되니까, 네, 그때는 많이 자연스러워질 것 같아요. 네.
카메라 어떻게 꺼? 이대로 제 자기소개는 끝이 났고, 네, 조금 짧긴 하지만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카메라가 좀 어색해가지고 잘 못 볼 수도 있는데, 네, 많이 이렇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0개를 채울 동안. 근데 제가 그리고 좀 처음이라서 좀 엉망진창하고 그렇긴 하지만 많이, 네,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마피아를 했는데 제가 마피아가 걸렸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언니가 못해가지고 졌어요. 아, 사실 저도 못하긴 했는데 어떤 오빠가 저를 찾아버려가지고 제가 졌는데, 네, 그래서 졌어요. 그래서 벌칙이 이거 90개 찍기였는데 사다리 타기를 언니랑 저랑 했는데 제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왜? 끝났어?
그래서 저 많이 했어요, 좀.